우리가 허리를 굽히는 것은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기 때문에 허리를 이렇게 굽히는 게 아니고 고관절을 이렇게 굽히셔야 됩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신사터미널 통증의학과 서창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리가 허리를 굽힐 때 디스크가 어떻게 될까요? 디스크는 허리를 앞으로 숙일 때 뒤쪽으로 밀려 나옵니다. 디스크는 우리가 서 있을 때 디스크를 누르는 압력과 디스크를 보호하는 압력이 일치합니다. 누워 있으면 디스크를 누르는 압력이 줄어들면서 디스크 누르는 중력이 없으니까요. 줄어들면서 디스크가 밖으로 팽창하는 압력이 더 약해지죠. 그러면 앉아 있을 때 어떻게 될까요? 조금 더 증가됩니다. 디스크가 뒤로 밀려 나오려는 그런 압력이 더 높아지고 물건을 들 때 더 높아집니다. 옆으로 이런 식으로 비틀어서 들게 되면 디스크가 뒤틀리면서 더 심하게 튀어나오려는 압력을 가지게 됩니다. 이렇게 원리를 알고 있어야 우리가 이 생활에서 그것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. 방금 말씀드렸듯이 서 있을 때는 괜찮습니다. 누워 있을 때도 괜찮아요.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은 앉아 있는 것을, 오래 앉아 있는 것을 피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비틀리는 동작들을 하시면 안 되고요. 무거운 물건을 드는 동작을 할 때 허리를 굽히시면 디스크가 뒤로 밀려 나와서 통증을 가지게 됩니다. 세수하실 때 우리가 허리를 굽히는 것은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기 때문에 허리를 이렇게 굽히는 게 아니고 고관절을 이렇게 굽히셔야 됩니다. 그렇지만 허리 아프신 분들 중에 이 뒤쪽 근육들도 많이, 이 엉덩이 쪽 근육들도 많이 굳어 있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허리를 안 굽히고 허리를 편 상태로 엉덩이만 뒤로 이렇게 하는 동작도 사실 상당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. 이런 분들에 대한 대안으로는 다리를 한쪽으로 빼시고, 그리고 허리는 그대로 딱 편 상태에서 고관절을 이렇게 굽히셔서 세수를 하시라고 꼭 설명을 드립니다. 여자분들 설거지 같은 거 하실 때 오래 서 계시게 되잖아요. 요럴 때 저는 꼭 짝다리를 짚으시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렇게 짝다리를 짚어보면 아시겠지만 그냥 두 다리로 서 있을 때보다 훨씬 허리에 근육들이 긴장이 덜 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한 2분에서 3분마다 이렇게 허리가 아프실 때는 이런 방식으로 서서 뭔가 서서 하는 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물건을 들 때 우리가 허리를 이렇게 내 몸에서 먼 곳에서 들게 되면 이 굽어 있는 허리에서 디스크 뒤로 밀려난 압력이 훨씬 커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다리를 조금 넓게 벌리고 이렇게 허리를 편 상태에서 앉고 내 몸에 가장 물건을 가깝게 해서 들어 올리시면 허리의 부담, 디스크의 부담을 훨씬 줄이실 수가 있겠습니다.
대부분의 침대들은 그 스프링, 오래 쓰게 되면 스프링들이 체중이 가장 많은 곳이 눌리기 때문에 허리가 이렇게 활처럼 휘게 됩니다. 무슨 말이냐면 허리가 굽어지게 돼요. 그러면 디스크가 뒤로 더 잘 밀려 나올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허리 뻐근하신 분들은 이런 원인들도 있을 수 있고요. 그래서 침대에서 주무시지 말고 디스크가 뒤로 밀려 있으시기 때문에 딱딱한 바닥. 자, 근데 너무 딱딱하면 오히려 바닥에 닿는 부분들이 근육이 눌려서 통증을 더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. 어느 정도 두께가 있는 매트리스 내지는 이불을 깔고 그렇게 평평하게 꺼지지 않는 바닥에서 주무시라고 설명을 드립니다. 그 다음으로는 바로 누워있는 자세보다는 옆으로 누워있는 자세들이 허리 이완에는 더 좋습니다. 바로 누워있으면 특히나 허리가 앞쪽으로 굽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이 압박감이 훨씬 더 세지게 되고 척추를 잡고 있는 가장 중요한 척추 주위근들, 아주 작은 미세한 근육들이 있는데 얘들이 이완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옆으로 누워 계시면 척추가 가장 잘 이완이 되는 자세고요. 요럴 때는 한 가지 문제점은 고개가 이렇게 너무 삐뚤어지게 된다든지 한쪽으로 하면서 한쪽으로만 너무 골반이 이런 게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반대쪽으로 자꾸 돌아 누우시고 이렇게 이쪽으로 누웠다가 이쪽으로 누웠다가 이렇게 좀 자세를 바꿔가면서 누우시되 옆으로 좀 누우시는 게 좋다고 설명을 드립니다. 오늘은 그 디스크가 생겼을 때 물론 치료는 병원에서 하지만 집에서 주의해야 되실 것을 설명드렸는데요. 우리 감기 걸릴 때 위생을 아주 조심해서 손 잘 씻고 해야 되죠. 이것도 저희 척추 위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척추 위생을 잘 지켜서 건강하게 요통 없는 생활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